수온도 굉장히 늦게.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얼마 만에 전라도인지 모르겠네요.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몇 달 만에 왔는데 여기는 춥긴 추운데 그래도 위에보다는 훨씬 따뜻하네요. 네, 오늘 간만에 왔으니까 또 열심히 해가지고 일단 명깡부터 합시다. <laughs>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또 오늘 열심히 한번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보시죠. 진짜 오랜만이다, 전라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단 돼 있는 채비로 그냥 빠르게 한번 지져볼게요. 아우, 추워라. 춥긴 춥다. 제가 또 어제 에버그린을 잠깐 들렸거든요. 오늘 내려올 때 채비가 없어가지고. 자, 여러분들 새로운 웜을 오늘 쓸 겁니다. 루시 3.2인치. 이제 오늘은 또 새로운 웜을 한번 써볼 거예요. 약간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C테일이랑 비슷하게 완전 C테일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생겼는데 좀 다릅니다. 옆에 날개도 있고, 이렇게 한번 써보자고. 믿음을 가지고 이따가 일단 프리리그 하고 이따가 다운샷으로도 한번 써볼게요. 자, 해봅시다. 약간 살얼음 꼈는데 저 앞쪽은 오후 되면 싹 녹겠다. 저 앞쪽은 살얼음이야 지금. 아, 비가 오네요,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네, 스트레스 받아. 괜찮아, 겨울비는 수온을 올리는 비다. <laughs> 좋게 생각해. <laughs> 오케이.
나이스.
이 새끼였어. 이 새끼였어.
이 새끼였어! 자, 오늘 새로운 웜을 개시를 했거든요. 루시 3.2인치.
아, 루시에요, 형님?
자, 오늘 새로 제가 어저께 에버 들려가지고 에버그린 들려서 처음 써보는 웜이거든요. 저도 루시 3.2인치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명깡으로 시작하네요. 후아! 오케이.
나이스.
예, 안돼. 힘 좀 빼고 올릴게요. 빠졌어. 빠졌어. 아, 사이즈 괜찮은데. 터졌어, 터졌어. 이 웜 잘 먹네. 여러분들 루시 3.2인치입니다. 질르세요. 오케이. 세 번째 배스네요. 정확하게 무턱에 세 번째 배스. 아, 웜 좋구만. 잘 먹는구만. 아주 그냥 소리 소문 없이 먹고 있네. 무게감 느끼고 그냥 바로 깠습니다. <laughs> 제 손을 믿고 깠습니다. 그냥. 안 나오면은 입질조차 없으니까. 마케 가자! 마케 또 하나 나오는 거 아니냐?
에이, 마무리합시다. 마무리합시다, 마무리. 바로 까볼 테니까. 와, 너무 춥네요, 여러분들 진짜. 아, 오늘 아쉽네요. 잡긴 잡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 잡긴 잡았는데 마음에 1도 안 들어, 오늘 한 낚시가. 물론 새로운 웜을 써가지고 잡아서 좋긴 한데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 오늘 잡은 거 같은 거는 100마리 잡아도 의미가 없으니까. 자, 하여튼 일단은 마무리 할게요. 낚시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이따가 저녁에 먹방 할 때 킬 수 있으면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퇴근길 운전 조심하시고 저녁 맛있게들 드시고 계십시오. 이따가 최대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빠빠. <clears throat>